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생일 선물로 건담을 받았는데요. 제가 원했던 건담. 제가 일단 전에 만들었던 건담도 소개할게요. 이 건담도 만들었었고요. 근데 다 뭐지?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. 얘가 아주 오래전에 만들었는데 계속 둔 거라서 얘는 팔이 자꾸 안 붙고요. 이런 건담이고요. 그리고 얘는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제일 유명한 건담이죠. 빨간 머리에 주인데요. 제가 이렇게 하면 전투기만 빠집니다. 전투기인데요. 전투기 같지가 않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고 이게 좀 세게 연결시켜 그래도 안 빠져요. 총 같은 것도 막 쥐게 할 수 있고 이게 건담을 자기 맘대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건담 데칼 같은 거 사셔서 뭐 해도 되고요. 상관없는데 이게 가격이 조금 사이즈에 비해서 조금 비싼 편입니다. 이게 아마 18,000이었나 13,000이었나 그래갖고 그래도 만든 재미가 있어요. 자, 건담들을 이렇게 자를 때 쓰는 전용 칼이 있는데요. 저는 이미 그게 건담을 좋아해서 이미 있고요. 공업용 가위라고 보면 됩니다. 공업용 가위. 그리고 제가 새로 산 건담은 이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 건담의 새로운 버전, 업그레이드 버전인 스트라이크 프리덤 윙 건담, 스트라이크 윙 건담, 윙 건담인데요. 자, 이 건담이 뒷모습도 좀 전투기가 더 업그레이드 됐고요. 더 중요한 건요, 여기 불꽃 날개가 보이시죠? 날개처럼 생긴 그런 날개가 달려있다는 겁니다. 아주 멋져요. 근데 제가 스탠드가 없어갖고 스탠드 하면 더 좋은데 총도 더 멋지고요. 물론 제가 이마트에 오늘 사서 개봉을 했습니다. 한번 봤는데요. 아, 그리고 제가 뭐지 소개 안 하는 건담이 아직 있는데 먼저 얘는 3단 변신 주인공 여자 그 노랑 애가 갖고 있는데 3단 변신 건담인데요. 실제 모습은 막 이렇게 해서 변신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만 실제로는 되게 좀 잘 부서져갖고요. 건담이 인간이. 한번 실수하면 끝입니다. 붙이기도 어려워요. 작아서. 뭐 하나는 이게 좀 비싼 건데요. 벤시라고 합니다. 짱 멋진 건담이죠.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비싼 건담인데 제가 이걸 재료도 많고 다 만들려고 제가 해놨더니 친구 동생이 와갖고 이걸 부러뜨려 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결국 포기하고 지금 접고 있는데 걔네가 무너지지도 않고 이런 건담입니다. 건담이고요. 저는 이 윙건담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스타일 이런 건담인데요. 이 건담도 윙건담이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원래 이게요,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겁니다. 이거 스티커를 안 붙여서 좀 다르긴 한데, 그리고 이게 업그레이드 버전들 윙건담입니다. 이 건담들은 맞추는 거 재밌어요. 전시도 되게 보관도 잘하면은 엄청 멋있고요. 저는 일단 이 건담 만든다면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뭐 종이접기 작품들 있죠, 뭐 이런 칼이나 뭐 그런 것처럼 이 건담을 만든 뒤에 한 뭐 과정 뭐 주말이나 방학쯤 되면은 그거를 같이 모여서 종이접기 관심 있는 친구들끼리 진짜 건담을 만든 다음에 그 건담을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, 제 생일 파티를 즐기게 다음 주쯤은 제 생일 파티를 즐기게 됩니다. 여러분 안녕.